Hi there, my name is Charles Lee. I'm an education writer. 영어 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 영어회화 공식 4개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Page 154, 154페이지 보세요. 154페이지 보면은 질문을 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질문을 배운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컷방이 있어요. 질문? 아, 나 잘해. 질문은 벌써 마스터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질문이 단순하게 뭐 너 밥 먹었니? 너 뭐 저기 도서관에 갔니? 너 뭐 저기 어제 저녁에 TV 봤니? 그런 것만 한다고 그러면은 누구는 못하겠습니까? 아? 몇 개 외워가지고 다 그 정도는 뭐 손짓, 그 안에서 손짓 발짓 해도 단어만 나열해도 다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정도가 아니고 우리가 좀 더 복잡하게 이야기를 해본다고 그럽시다. 또 그러면은 자, 일단 내가 이제 예를 들 때 보통 이런 걸 많이 해요. 아, 내가 어제 뭐 저기 사다가 저 책상 위에 둔 그 사과 어디 있지? 이렇게 물어본다고 그러세요. 자, 그러면 영어 어떻게 합니까? 또는 이렇게 해보세요. 당신은 지난주에 내가 보낸 택배 받으셨어요? 또 뭐 비즈니스를 하는 경우를 예를 든다면은 당신 저 미스터 킴은 전주에 내가 그 보낸 그 샘플 받으셨나요? 이렇게 상대방에 물어본다고 그럽시다. 또는 상대방이 물어본다고 그래요. 내가 물어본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쉽게 할 수 있습니까? 그 못한다고 그러면은 여러분 아직도 그 뭐 이렇게 생각한 대로 하기는 아주 부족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가르치는 교육 방법이 우리가 생각한 대로 그렇게 쉽게 말하도록 가르치지 못했어요. 맨날 한다는 게 이 문장이 틀렸습니까? 맞는 문장을 전부 골라보세요. 틀린 문장을 전부 골라보세요. 자, 틀린 문장 맞는 문장 골라가지고 어디다 씁니까? 응? 어디 씁니까? 실제로 영작할 때, 뭐 독해할 때, 그 실력을 가늠하는 일종의 한 가지 잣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것만 하고 있으면은 영작이랄지 독해랄지 해가지고 상대방과 커뮤니케이션 하기 힘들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 그 했던 이야기를 페이지 154, 154페이지 봅시다. 자, 스테이지 1에 1 보면은, <coughs> sorry. 그게 내가 읽었던 그 책이었니? 해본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거기에 박스를 보면은, 박스가 어떻게 됐습니까? 2번, 6번 돼 있어요. 2번, 6번. 근데 동사 3번은 꼭 있어야 되니까 3번이 없어요. 3번이 없을 때는 3번을 동사를 내야죠. 그 was를 넣어서 하면 돼요. 그냥 was가 비동사가 들어가고 2번, 6번 하면은 끝이에요. 그 박스에 있는 것은 니은, 리을, 의가 들어있는 것은 어디로 한다 했죠? 가로초기가 주어가 들어있으니까 여기서는 명사의 뒤로 가면 된다. 그래서 was it the book you had read? 이렇게 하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좀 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시 자세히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Bye.